위로부터의 통제 구조적 응징, 자이언트가 돼버린 똘똘한 한 채를 목다지 않는다면 민주당 니네도 결국 똑같은 자이언트라는 거야 시발. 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 형들 이번 부동산 규제 대책 봤지? 예상보다는 약하게 나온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내가 말은 못하지만 내가 제일 두려워하는 규제책이 나오지 않아서 나는 한숨 돌린다. 진짜 내가 우려하는 것에 대한 대책이 나오면 나 끝장날 뻔했거든. 끝장난다는 게 내가 망한다는 게 아니고 더 이상 부를 축적할 방법을 잃는다는 의미야. 남들보다 빠르게 부를 쫓고 싶은데 느려진다는 의미지. 진짜 망했다가 아니야. 뭔 말인지 알지? 달단속 채널은 공익의 목적에 팩트 전달하는 채널이 아닌 오로지 개인의 사익만을 위한 채널입니다. 달단속 개새끼 끝. 어쨌든 나는 피했다. 그렇게 한 발 물러나 이번 11호 주택시장 안정화 발표를 보니 문제점이라고 해야 할까? 숨구멍이라고 해야 할까? 아님 높으신 분들 자산 포트폴리오 지키기 위한 것일까? 아님 반대로 계층 락인 표심 공략일까? 뭐지 뭐지 싶은 생각이 많게 하는 정책들이다 형. 그럼 11호 주택시장 안정화 보도자료 분석은 다른 채널 가서 보고 나는 달단속반이 생각하는 이상한 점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형. 분석은 잘하는 사람들 많잖아. 시작한다 형. 우선 첫째, 조정대상 투기과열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는 이미 다 예상하고 있던 대로 서울 전역 그리고 서울 인근의 경기도들이 포함되었어. 사실 강남 3구 용산은 원래 있던 것이 그대로 있으면 이게 규제인지 모르잖아. 근데 없다가 있으면 존나 난리가 난다 형. 우선 매수 매도도 적응 탄력성 아니 경험이 적어 뭐지 뭐지 싶지만 서울 외곽 경기도에서 전월세 수수료 받고 어쩌다 매매하던 중개사들은
토지거래허가 시발 이것이 뭐다냐?
한다니까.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야.
아니, 우리가 뭘 허가를 해줘야 하는 거야?
어리버리타 어쩔 수가 없어 형. 반대로 원래부터 몇 년을 쭉 이 규제로 이행해오던 사람들은 매수 매도 중개인 공무원은 선수 매일 똑같은 일상이야. 프로 경력직과 신입 신규 인력의 차이 정도. 매도 매수 중개인이 선수면 그 동네 거래도 유연하고 펌핑 잘 되겠지만 매도 매수 중개인이 다 얼타면 거래도 막히고 펌핑질 잘 될까? 알아서들 생각하자. 그리고 세무사 법무사도 선수 써야 돼. 고생하기 싫으면 왜 그러냐고? 당해보면 알게 돼 시발. 중개사가 어리버리타는데 세무사 법무사 소개한다. 시발 좆되는 거야. 선수는 선수들끼리 일해 형. 중개사부터 어리버리타면 세무법무사도 어리버리할 확률 100%. 모르겠음 강남 3구 세무법무사 써 비용은 똑같아. 항상 말하지? 부동산은 경험의 차이 케이스 사례 노하우야. 평생 집 한 채 사놓고 부동산 떠드는 전문가 코스프레를 믿지 말고 거래 많은 동네 복덕방 사장님을 믿어 제발. 다시 조정대상 투기과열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로 풍선 효과를 막기 위해 전체를 막는다? 기존 강남 3구 용산구 여의도 목동 성수 재개발 재건축들은 상대적으로 규제가 완화된 것 같은 체감 효과를 보이겠지. 그럼 안정적 마포 성동 강동 갈 사람들이 똑같은 규제라면 몇몇은 뱀머리보다 용꼬리를 선택할 거야. 그래야만 하잖아. 그 돈시 아니냐고. 그 돈에 그 규제면 마포 성동 강동 왜 가? 강남 3구 가자 하냐? 강동 최고 갈 사람이 그냥 송파 가고 마포 갈 사람이 목동 용산 가겠지. 마찬가지로 노도강 금관구 갈 사람들이 양천 영등포 동작 성북 동대문 중랑구 가겠지. 지금 아니면 뒤로 밀린다는 생각에 무주택자들은 급하게 더 규제 나오기 전에 선택할 수 있는 최대를 선택하겠지. 영끌의 타협은 이제 없어. 타협은 계층 고착만 의미하니까. 첫째, 조정대상 투기과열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
오늘이 제일 늦고 가장 빠르다.
둘째, 오피스텔 빠져서 즉 비주택 상가는 빠진 것 같은데 내가 이걸 보고 이래서 분산 투자해야 하는구나 했다 형. 나도 부동산 하는 새끼지만 오피스텔 광풍 때 몇 개 사놓은 거 팔리질 않아서 존나 일반 사업자 매달 세금 계산서 끊어주면서 고생하고 있었거든. 서울 상업용 오피스텔 수익률 2%대 나와. 수익도 없으면서 일반 사업자로 매년 세금만 뜯기는데 탈출각 봐야겠지. 벌써 3년째 팔리지도 않아 시발. 내가 단 한 번도 오피스텔 이야기한 적 없지 형. 족같으니까 나만 족같으면 됐지 누굴 또 담글 일 있어? 그래서 오피스텔 입도 뻥긋 안해 시발. 흥분했다. 상업용 오피스텔 일반 사업자 하지마 형아. 생각해봐. 과거 문재인 정권 시절 주택 아파트 다 묶으니까 그때 사람들이 비주택으로 빠져서 난리 났던 거 아냐. 오죽했으면 지금 문제가 되는 생활형 숙박시설 생수기 완판 프리미엄 거래되었겠냐고. 그걸 봤으면서 이번에 오피스텔 상가를 빼고 묶는다. 설마 정치인이나 고위 공무원 중에 상업용 오피스텔 탈출 갔거나? 이건 뭐야? 오피스텔 드디어 우리 탈출 기회가 온다. 서울 핵심지 못 사는 사람들이 서울 중급지 사고, 중급지 못 사면 하급지 사고, 그것도 안 되면 경기도 가고, 경기도 가기 싫으면 서울 오피스텔이라도 사야지. 인생 지하철에 갈아넣고 싶지 않으면 투룸 쓰리룸 오피스텔 가야지. 오피스텔 누가 사고 싶어 사나? 아파트 전세 없고 월세 비싸고 살 수 있는 게 오피스텔 쪼가리니까 어쩔 수 없어 사지. 이게 최선이니까 사는 거지. 고맙다 시발 오피스텔 탈출 기회 줘서. 부가세 토해낼게 주택 전환에 매입해주라 제발. 둘째, 부동산 규제 정책에 제외된 상업용 부동산.
급하다고 아무거나 처먹으면 좆된다 끝.
그리고 셋째, 주담대 강화. 그래도 이번 정부가 강화라 그러는데 존나 착한 것이 25억 아파트 대출을 무려 2억이나 해줘 형 존나 해자 아냐? 문재인 때는 15억 이상 막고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막았는데 존나 순한 맛 아냐? 문재인 매운맛이 이재명 정권이라더니 존나 순해. 고춧가루 좀 쳐야겠어. 대출 규제 강화라고 하는데 원래 15억은 LTV 40%면 원래 6억이잖아. 이게 규제야? 그럼 규제는 누가 오롯이 받아? 15억 이하가 직격이야. 평균가 15억이 안 되는 서울 외곽 경기도 그리고 신도시들 매수자만 역으로 규제 강화이지. 15억 이상은 뭔 차이냐고. 문정권 때 15억 이상 대출 규제 때도 신고가 뚫던 애들인데 무려 2억이나 대출해준다잖아. 존나 해자 아냐? 이제 의사 변호사라고 해도 강남집 못 사. 본인의 노력만으로 살 수 없어. 다 같이 대출 2억 시대. 스트레스 DSR 3% 표면적일 뿐 대출로 이제 집 못 사. 그럼 이제 대출이 없는 시대. 그럼 어떤 사람들이 집을 산다? 올드머니, 물려받은 돈이 많은 사람만 강남 집 가질 수 있는 시대라는 거야. 전통의 부자. 반대로 뉴머니 새로운 부. 즉 좋은 직장 다니는 소득 상위 집단도 전통의 부자가 아니라면 강남 집 못 산다고 서울 외곽 살아야 됨 끝. 계층 락인 고착화 가속화 이건 문제라고 내가 울부짖는데 장난 같지? 이미 시작되었어. 셋째, 주택담보대출 강화.
설마 지역구 표심 잃을까봐 부자 기회 막는 건가?
그리고 넷째 문제, 이제 민간 임대차 시장에 전세는 없어. 서울로 출퇴근 가능한 거리. 서울 인근 경기도 신축들이 밀집한 지역들을 다 조정 투기 토허로 묶었으니 4개월 이내 전입할 수 있는 집만 매매할 수 있잖아. 즉 갭 투자가 불가능하기에 매매가 된다는 것은 임대차 시장에서 물건이 사라짐을 의미해.
가뜩이나 갱신 청구권으로 시장에 풀리는 매물이 반 이상 줄었고 전세자금 대출보다 낮은 이율의 은행 금리로 오히려 임대인들이 역차별 금리 적용받고 있어. 뭔 말이야? 전세보다 월세가 수익률이 좋다고 은행보다 월세로 가속화되는 마당에 서울 인근을 다 갭투자를 막으니 전세 공급은 없어. 민간 임대차 전세는 줄기만 하지 늘 수가 없다. 공급은 사라지고 수요는 늘고 전세 없는데 전세를 선호하니 전세가는 오르지만 또 전세 놓는 사람도 1주택자 멸종 중. 과거 전세금 받아 안정적 부동산 재투자가 다주택자 규제로 막힌 지금 전세금 받을 필요가 없어짐. 차액은 전세금 인상보다는 월세 전환하겠지. 이제 전세는 없다고 형. 전세 세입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신축 전세 아니야? 응, 신축 전세 없다고. 분양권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도 없어진 마당에 실거주 의무 갭투자도 안 돼서 신축 전세 없어. 넷째, 갭투자 원천 차단 다주택자 멸종.
월세 가속화는 해외 부동산 자본의 임대차 시장 진입 시작. 중국어 영어 필수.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빡센 자금 전수 세무조사. 왜 사람들은 나보다 부자는 편법 불법적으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할까? 자금 조사 세무조사. 떳떳하면 무서울 것이 없어요. 앞서 말한 올드머니 대대로 부자인 사람들은 세무 건전성 좋아. 뉴머니 본인만 똑똑해서 부를 새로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올드머니를 따라잡기 위해 속도를 높이는 과정에 편법이 섞이는 거지. 올드머니 부자들은 급하거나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 즉 세무조사 자금 출처 조사를 할수록 새로운 사람들이 서울 상급지 진입은 힘들어지고 기존에 갖고 있던 올드머니 대대로 부를 이어온 사람들은 건전한 자금으로 경쟁 없는 그들만의 리그를 이어가겠지. 즉 위에 언급된 모든 것들 첫째부터 다섯째까지 부자 상류층의 규제 정책이 아닌 중산층 이하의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부동산 안정화 정책인 거야. 안정화, 그 자리에 있어라. 너의 위치는 거기다를 이쁘게 기분 나쁘지 않게 적어준 거야. 앞서 모든 첫째부터 다섯째까지 이야기들은 조정 투기 토허구역 지정 주택 수요 관리 강화, LTV 스트레스 DSR 강화, 부동산 금융 규제 강화, 보유세 거래세 조정 및 특정 지역 수요 쏠림 완화를 위한 세제 합리화, 자금 출처 세무조사 특별 단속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은 서울 진입 또는 계층 간 이동을 막는 민주당의 한결같은 방향성을 나타내며 언제 될지도 모르는 공수표 97 공급대책 하나 믿고 3기 신도시 임대 기다리라는 거야. 집 사지 말고 인플레이션 헤지 없이 총선 대선 투표 잘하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아 참, 집회도 금지. 반중 시위 중국인 차별 금지.
10.15 주택시장 안정화를 통한 서민 주거 안정 및 경제 활력 제고 결론은 뭐다? 부동산 정책 진보와 보수의 진영의 싸움 아니 세대 간 계층의 싸움이야. 올드머니 뉴머니 부자와 가난한 자 계층 구분. 노력만으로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내가 물려받은 계층의 위치는 바꿀 수가 없다. 대한민국 개천의 용은 죽었다. 결론. 이게 최선이야? 최선이냐고? 나도 상승론자지만 이러면 안 돼. 위로부터의 통제 구조적 응징. 자이언트가 돼버린 똘똘한 한 채를 목도하지 않는다면 민주당 니네도 결국 똑같은 자이언트라는 거야. 시발 끝.